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를 허락하셔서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한 시간도 오직 하나님 계획하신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각 사람이 필요한 그 맞춤 은혜로 축복하시고 우리 각 사람이 필요한 그 기름 부음으로 축복하셔서 결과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디자인하시고 계획하신 그 복된 하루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제가 아직도 감기가 좀 완전히 낫지 않아서 목소리가 너무 탁한데 우리 듣는 성도님들에게도 죄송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제가 몸 관리를 잘못한 것이 참 죄송스럽습니다. 자, 불편하지만 또 우리 계속 하던 말씀이니까 호세아서 13장 9절부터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13장 9절 보니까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했다. 패망했다는 저 단어가 사트, 썩었다, 부패했다 이 말이거든요. 썩은 음식 버려야 되듯이 너희들이 이제 완전히 버려 내가 심판하겠다는 이야기죠. 왜 그래도 일이 되는가? 어제 말씀한 것 똑같아요. 말씀에 묻어 진리의 말씀에 내가 못 박혀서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지 않으니까 내가 파괴되고 심판당하고 망하게 되고 영적 죽음의 길로 가게 된다. 무토에 실패해서 그렇다. 진리의 말씀을 내가 그대로 받아서 그 말씀에 내 자신이 못 박혀서 죽어버려야 되는데 그 말씀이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말씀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말씀이신 하나님을 감히 발로 차버린 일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들을 심판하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 하나님을 대적했겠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도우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주는 보호자이시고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신데, 어제도 우리는 살펴봤잖아요. 그들이 먹을 것이 필요하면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이 또 필요하면 또 구름기둥 불기둥으로도 보호해주고, 그렇게 하나님이 그들이 필요를 채워준대 그들이 비대해짐에, 그들이 배가 부름에 하나님을 발로 찼다. 도와주는 나를 대적했다. 결국 하나님을 버린 죄, 하나님을 대적한 죄, 그러므로 마치 썩은 음식을 버리듯이 너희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침에 또다시 여러분 무트, 진리의 말씀에 내 자신을 못 박아야 되는구나. 그러지 못하면 내가 망하는 길로 가는구나. 내가 파괴되는 길로 가는구나. 다시 한번 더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제 살펴봤던 1절 말씀 잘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10절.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를, 제 조개 문제거든요. 지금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신, 우리 새벽마다 부르는 찬양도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영원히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우리 결단송으로 새벽마다 부르잖아요. 그죠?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을 달라는 것은 신정정치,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겠다는 거예요. 사사기 시대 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게 아니라 왕은 있는데 왕을 인정하지 않고 그 왕을 내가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 왕이 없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니까 주변 나라들은 왕이라는 존재가 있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니까 인간 왕이 필요 없거든요. 그런데 왕을 달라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세워진 왕이 사울 왕이었잖아요. 하나님이 기쁘게 왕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었지만 너희들 그럼 왕 한번 세워봐라. 그 왕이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 처음에 그 사울 왕이 어떻게 했죠? 굉장히 겸손했던 사람이잖아요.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뭔가 일할 줄도 아는 사람이었잖아요. 그 나중에 그 사울 왕이 어떻게 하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그죠?
몇 번이나 기회를 주어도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해요. 하나님이 오랫동안 참아주시기도 했어요. 결국 그 사울왕을 버리잖아요. 그렇게 처음부터 왕을 세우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는 제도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이 그 왕을 원했다니 이거부터 잘못됐다는 거예요. 나 하나님이 왕인데 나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너희들이 인간 왕을 원한 것, 이거부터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게 왕과 지도자를 달라 했지. 이건 나 하나님을 거부하고 사람을 의지하겠다는 잘못된 발상, 이거부터가 너희들이 틀렸다는 것이죠. 그죠? 네 모든 성읍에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느냐. 그렇게 너희들이 좋아했던 왕이 너희들을 진짜로 지켜주고 구원하고 살려주었느냐? 아니지 않느냐. 너희들이 원하는 왕 세워놨는데 너희들 왕이 지금 어디서 못하고 있느냐. 우상숭배에 앞장서고 하나님 진노할 일을 하고 있고, 너희들 지도자들 재판장들은 지금 어디서 못하고 있느냐. 나 하나님이 재판장인 것을 기억하고 나 하나님이 왕인 것을 기억하면 나 하나님이 왕이라는 것만 제대로 기억해도 너희들은 제대로 살 수 있어. 나 하나님이 최종 재판장인 것만 기억해도 너희들은 제대로 살 수 있어. 근데 너희들이 원하는 왕, 너희들이 원하는 재판장, 그래 너희들이 원하니까 내가 주었는데 지금 너희들에게 도움이 되었니? 그 왕이 너희들을 더 괴롭히고 망하는 길, 아까 부패한 길, 죽음의 길, 무토의 길로 너희들을 인도하지 않았니? 이 말이거든요. 자, 우리들도 진짜 진짜 나의 왕은 예수 하시고 나의 왕은 하나님인 것만 딱 인정하고 살면 그 사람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왕 대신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분이 마지막 재판장으로 오실 그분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우리 삶의 왜곡이나 뭔가 문제가 발생하는 거거든요. 자, 11절입니다. 내가 분노함으로 너희들에게 왕을 주었다. 왕 내가 원해서 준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달라 하니까. 그래, 그러면 왕 한번 세워봐라. 그 왕이 과연 어떻게 하는지 너희들이 보면 알 것이다. 그래서 내가 분노함으로 왕을 주었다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그 왕들이 여로보암처럼 어떻게 했죠? 우상숭배 길로 갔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절기도 만들었잖아요. 자기 마음대로 제사장도 임명했잖아요. 금송아지 만들고 단해도 패드리도 만들어 놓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왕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왕은, 너희들이 원하는 왕은 나 하나님의 계획은 없던 것들이다. 나 하나님을 왕으로 너희들이 모시고 나 하나님을 잘 경외함으로 너희들이 살았으면 너희들이 인생에 이런 실패가 없다. 너희들이 인간적으로 왕을 구한 것, 또 인간적으로 강대국을 의지하는 것, 그런 것이 문제다라고 말씀하세요. 자, 12절 말씀 또 주목하십시오. 너희들에게는 불의가 봉함되었다는 것은 너희들 주변에 불의함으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 이 대한민국의 모습을 하나님이 저렇게 말씀하지 않을까. 저 봉함되었다는 말이 잘 알거든요. 포위되어 있다, 쌓여 있다 이 말이거든요. 너희들 상태가 완전히 불의함으로, 거짓으로, 정직하지 못함으로 완전히 쌓여있는 세상이 너희들 대한민국이 아니냐. 여러분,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도 결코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돼요. 잘 알아. 내 주변에 무엇이 포위하고 있는가? 내 주변에는 무엇이 차곡차곡 쌓이고, 선함이 쌓이고 있는가? 정직함이 쌓이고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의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가 쌓여지고 있는가? 그 반대편이 자꾸 쌓고 쌓고 쌓이고 있는가? 여러분, 계속 지금 선지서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그거예요. 망할 사람, 실패할 사람은 망할 행동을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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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는다고 그랬어요. 그죠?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이죠. 지금 에브라임도 불의가 가득 쌓여간다는 거예요. 그 죄가 가득 쌓여간다는 거예요. 쌓고 마치 100층짜리 빌딩을 지으면은 1층에도 죄, 2층에도 죄, 3층에도 죄, 4층에도 죄, 99층까지 죄. 그렇게 쌓여있는 것이 저장되었나니 자판이라는 단어 쓰거든요. 저축하다, 비축하다. 무엇을 쌓아야 되는데? 정의를 쌓아야 되는데, 무엇을 쌓아야 되는데? 공의를 쌓아야 되는데, 무엇을 쌓아야 되는데? 정직을 쌓아야 되는데, 선을 쌓아야 되는데, 좋은 것을 심어야 되는데 잘못된 것을 가득가득 지금 채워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잘못된 것이 채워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청소해야 되잖아요. 그죠? 마치 홍수 심판으로 다 쓸어버리듯이 이스라엘의 청소를 위해서도, 저 잘못 쌓여지는 죄를 치우기 위해서도 저 에브라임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자, 오늘 12절 말씀 속에서 나의 어떤 창고에는, 내 주변에는 무엇으로 포위되어 있는가, 무엇으로 가득 쌓여져 있는가.
오늘 여러분들 잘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항상 말씀에서 내 자신을 비추어 봐야 되거든요. 나는 무엇이 지금 포위되어 있는가? 나는 무엇을 지금 쌓고 있는가? 나는 무엇을 지금 저금하고 있는가? 좋은 것을 저금하고 있다면 하늘 상급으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 땅의 복으로 축복하실 것입니다. 근데 만일에 잘못된 것이 쌓여지고 쌓여지고 쌓여지면 하나님이 오랫동안 참으시지만 그것을 끝까지 치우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직접 청소하는 작업이 일어나게 되죠. 그게 이 땅에서 심판과 이 땅에서 징계라고 할 수 있겠죠. 왜? 그 부패한 것들하고 같이 쌓여있으면 우리가 망가지니까 그 부패한 것을 청소하기 위해서도 하나님은 징계의 수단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13절입니다. 자, 그래서 쌓여 있는 것이 뭔가 보여지면 우리 주변에도 우리도 내가 무엇이 쌓여 있는가, 무엇이 포위되어 있는가, 내 주변 사람들을 내가 잘 보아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내 주변 사람들이 내 모습일 수도 있다. 그런데 그 잘못 쌓여진 게 있으면 내가 하나님이 청소하기 전에 내가 청소해야 되잖아요. 그게 회개잖아요. 그죠? 여러분, 여름철에 지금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 가정에 음식물을 오랫동안 나누면 냄새가 많이 나잖아요. 그죠? 그 빨리 음식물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야 되잖아요. 그게 치우지 않고 여러분 집에다가 계속 싱크대에 계속 놔뒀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악취가 많이 납니까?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치우지 않으면 하나님이 치우시면 그게 사건이 되고 그것이 하나님이 징계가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해초리가 되거든요. 그런 건 냄새 나는 것, 잘못 쌓여있는 것을 내가 치우기를 원해요. 근데 오늘 13절에 보니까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는데 아기가 빨리 엄마 뱃속에서 나와야 아이도 살고 엄마도 살잖아요. 근데 성경이 지금 호세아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지혜 없는 자식처럼 엄마 뱃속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엄마도 죽고 아기도 죽죠. 저 지혜 없는 자식이 회개해야 되는데 회개치 않고 계속 주저주저 하는 모습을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주변에 죄가 쌓여 있어. 그럼 청소해야 되잖아요. 내가 나를 심판하고 내가 청소하는 것이 회개잖아요. 그죠? 근데 저 지혜 없는 자식은 빨리 엄마 뱃속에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가고 그 안에서 주저주저 하고 있다는 것은 뭐죠? 회개하지 않고 쌓여있는 음식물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냄새가 진동하는데도 그냥 저 지혜 없는 자식은 그대로 머물고 있어서 자기도 죽고 엄마도 죽게 만드는 것이 지혜 없는 자식이라.
회개를 기회를 주었을 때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호세아 선지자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회개할 때가 되었는데도 회개하지 않고 계속 불의를 붙들고 포위되어 있고 그 죄와 같이 놀고 있으니 그 죄가 무트 망하게 하고 그 죄가 그 자신을 파괴하고 무트 그 죄가 그 자신을 어떻게 한다고요? 영적 사망에 빠뜨려서 사망의 길로 가게 한다. 자, 지혜 없는 자식, 회개의 기회를 주었으되 회개하지 않는 것. 엄마 뱃속에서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고 버티는 아이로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엄마도 죽고 그 아이도 죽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지혜 없는 자식처럼 회개해야 되는데 쓰레기를 치워야 되는데 쓰레기를 치우지 않고 냄새난 쓰레기에 쌓여서 포위되어서 그것을 비축하고 쌓아놓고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 청소를 시작하면 그건 하나님이 심판이 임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항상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전에 내가 나를 심판하는 것이 회개라고 그랬어요. 그죠? 하나님이 쓰레기를 치우기 전에 내가 알아서 치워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근데 이 지혜 없는 자식은 하나님이 치우라고 사인도 주고 하나님이 치우라고 경고도 하고 하나님이 치우라고 어떤 사건도 일으키도 엄마 뱃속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줘도 회개치 않는 그 자녀의 모습을 13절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혹시 이 지혜 없는 자식처럼 살고 있지 않는가? 오늘 13절 말씀도 우리가 붙들 말씀이에요. 자, 14절. 그러나 은혜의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속량할 것이고 내가 그들을 구속할 것이다. 그들을 지옥에서 건질 것이고 사망에서 구속할 것이다. 왜? 하나님 자녀니까. 그러니까 내가 그들을 지옥에서 건지고 사망에서 구속하기 위해서 스스로 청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그들은 징계의 과정을 통해서라도 청소하게 하고 회개케 하게 하고 여호와를 찾게 하고 그래서 그 중에서 건질 사람을 건지는 것이 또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할 것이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으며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냐, 너희들은 내 자녀들에게 떠나, 이렇게 설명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말씀 제가 줄 두 개를 표시하면서 뉘우침이 내 눈앞에 숨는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런데 그들이 회개치 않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치 않으니까 나는 징계라는 절차를 통해서라도 그들을 하나님 기뻐하신 길로 데리고 갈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뉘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어서 너희들이 끝끝내 회개치 않으므로, 이 말이거든요. 15절에 어떤 일이 일어난지 보십시오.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은 뜨거운 바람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모든 것을 마르게 하는 바람을 불게 해가지고 광야에서 일어난 여호와의 바람, 심판의 바람이 그 땅에 불게 만들어서 그 심판의 과정, 징계의 과정을 통해서라도 그들을 회개해서 그들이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고 사망에서 구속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자녀들에게 임하는 심판과 징계는 현세적 심판이고 현세적 징계는 오히려 축복이라는 것이죠. 그죠? 그를 살리기 위해서, 그가 회개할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바람을, 하나님의 동풍이 불기 위해서 광야에서 일어나는 그 여호와의 바람으로 그 근원이 마르고 그 샘도 마르게 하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게 해서 그들이 어려운 그 골짜기를 통과하면서 그래서라도 돌이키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백성을 향한 사랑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이 15절에 동풍이 불게 하는 것도, 여호와의 바람이 불게 하는 것도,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인식해야 된다. 내버려둬서 영원한 사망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그들이 돌이키게 하는 것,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 그래서 여호와의 얼굴을 찾게 하는 것. 할렐루야, 아멘. 그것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16절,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들을 도와주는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에 그들은 형벌을 당하게 되고 칼에 엎드려 죽을 것이고, 그 중에 어린아이도 부서뜨리고 아이벤지도 배가 갈라지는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을 겪지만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나는 그들을 속량하고 그들을 사망에서 구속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그들을 구속한다, 그들을 속량한다, 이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현세적 징계와 심판은 그 하나님이 과정으로서 절차로서 행할 수밖에 없다는 것, 우리가 이것을 잘 알아야 되겠죠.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딱 뭘 깨달아야 되죠? 지금 내 주변에 쌓여 있는 것은 무엇인가? 선함인가 악함인가? 불의함인가 정인가? 정직인가 부정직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이 많이 쌓여있다면 그 사람은 제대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뭔가 나를 내 주변에 쌓여있고 내 주변에 나를 포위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라면 아까 그 지혜 없는 자식처럼 엄마 뱃속에서 오랫동안 지체할 것이 아니라 속히 묵은 땅을 기경하는 회개의 이름으로 엄마도 살고, 엄마가 뭐죠? 나라도 살고 자기도 사는, 할렐루야 아멘. 그 아이가 살아야 그 엄마도 살잖아요. 그죠? 근데 그가 회개치 않으니까 자기도 죽고 엄마도 죽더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심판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 나라도 하나님이 동풍이 불게 하는 심판당하는 일이 있더라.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구속계획과 속량계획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빨리 묵은 땅을 기경하는 회개에 이르는, 우리들에게 잘못 쌓여있는 청소해야 될 것을 하나님이 청소하기 전에 내가 청소하는 일을 하라. 이것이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너희들은 혹시 지혜 없는 자식처럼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를 놓치고 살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께서 회개의 기회를 주었을 때 철저히 내 자신 주변에 쌓여있는 잘못된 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청소하는 작업이 있어야 하지 않겠는가? 주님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묻습니다. 주님, 우리들 주변에 쌓여있는 것이 무엇인지 바르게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들이 귀를 열어서 주의 음성을 잘 새겨들여서 오늘 마땅히 해야 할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로 축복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끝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진리의 성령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왕이신 주님을 송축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왕이십니다. 예수와가 우리들의 왕이십니다. 그 이름을 영원히 송축하는 자리에 항상 서서 왕의 공급과 왕의 보호하심과 왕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 주님 감사.